아니야. 응틀 넘게 할 필요 없어. 아니 그건 진짜 존나 마지막이고. 애초에 응틀 넘게 할 사람들은 내 유튜브, 내 방송이나 내 유튜브도 볼 필요도 없어. 응틀 넘기 배워야 된다는 것 자체가 너도 아직 정신 멀었다. 굳이 안 해도 돼. 요즘은 어그로 메타가 아니라니까. 어그로 메타가 아니라서 굳이 할 필요가 없어. 그래, 포도 저 사람이 말 잘했다고. 아, 저 사람 진짜 입 뗄 때마다 그냥 무조건 맞는 말밖에 안 해. 잡기술 몰라도 기본만 알아도 게임 개털어 먹는다니까. 그냥 발전기 돌리는 위치, 지금 내가 뭐 해야 될지. 아니 어그로 지금 의미 없다니까. 내가 방송에서 말 존나 많이 했잖아. 지금 요즘은 어그로 메타가 아니야 님들아. 어그로의 가치가 많이 떨어지고 있다고. 앞으로도 계속 그럴 거고. 매주가 막 생존자 혼자서 오발전기 어그로 끌고 이런 걸 못하게 한다니까. 자꾸 생존자 너프하고 유사판자 만들고 이러는 게 생존 사람도 살리고 발전기도 돌리고 어그로도 끌고 나뉘어서 해라 역할을. 한 명은 어그로 존나 끌고 나머지 발전기 다 돌리고 나가고 그런 식으로 안 된다. 나눠서 해야 된다 게임을. 그런 식으로 지금 게임을 계속 만들고 있잖아. 근데 여기서 무슨 뭐 씨발 그런 식으로 가면 메타에 적응해야지. 아직까지도 그런 어그로 못 끌게 했는데 뭐 씨발 회복력에 데드하드에 그런 거 아직 쳐 끼고, 아 옛날 씨발 데드하드 그립다 이지랄병 하고 있으니까 씨발 게임을 존나 못하는 새끼들이지 그냥. 그렇게까지 했는데도 아직 뭐 기회의 창, 회복력 이런 거 쳐 끼고 있으면 씨발 그냥 아직까지 그냥 메타의 제차 이해를 못한 거야. 어그로를 못 끌게 한다니까. 하지 말라고 너프를 하는데 그거를 아휴, 뭐 그만 얘기합시다. 이런 얘기 백날에도 씨발 지 끼고 싶은 거 계속 끼면서 병신같이 첫 플레이하는 사람들이 여기 존나게 많다는 거예요. 뉴영도맨님 아시겠어요? 근데 님은 플레이 타임 120시간도 안 되는데 지금 제 퍽을 이해하고 지금 님이 스스로 그걸 끼고 있잖아요. 맞죠? 님 120시간이면 아직까지도 무슨 뭐 기회창 못 깨가지고 얘 기회창이 좋은 건가요? 빼야 되나요? 기회창 끼면 안 되나요? 이지랄병 하고 있는 새끼들이 수두룩 빽빽하다고 씨발. 알겠죠? 대가리 나쁜 새끼들이 여기 씨발 무지지경이 많아요. 그냥 존나게 많다고 그냥 여기 병신들이 그냥. 팽프린트, 기회창, 씨발 자기증명. 그냥 역겹다 그냥 씨발 그냥 대가리 아프다. 아니 기회창이라든지 그런 걸 깰 수 있지. 근데 님은 내 거를 보고 저게 구리다는 판단을 했잖아. 맞지? 그게 중요하다고. 님은 지적 능력이 다른 애들이랑 다르다는 거야. 근데 대개 님 같은 애들은 게임을 오래 못해. 왜냐하면 알 거예요 이 바닥을. 님은 곧. 내가 왜 방금 같은 말을 잘 안 줄 알아? 여기 지금 채팅창이랑 지금 채팅창 말고 시청자 목록에 있는 사람들 퍽 다 까보잖아. 정말 개판이라고.
이 사람들이 욕하는 것 같아서 잘 얘기를 안 할라 했지. 근데 얘기하다 보니까 좀 흥분했네. 쏘리. 님들 끼고 싶은 대로 끼세요. 근데 자기가 좋아하는 퍽이 제일 좋은 퍽일 필요는 없긴 해요. 본인이 게임 잘하고 싶고 개선이 나고 싶은 그냥 노력을 하고 남이 하는 말을 들어야 되는데 태도부터가 글러먹은 사람이 존나 많음. 어? 야, 우리 편집자 얘기하는 것 같네요. 예.
아, 좋다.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나? 아, 나도 모르게 그만. 에이. 이거 못 보겠지. 설마 이거 보겠나? 안 볼 거예요, 이거. 그냥 이거 아마 편집하면서 막 대충 막 휙휙 넘기면서 할걸요? 응삼이 내가 채팅 쳐서 삔또 상한 거 있으면 보고 바로 스샷 찍어서 귓말 보낸다고요? 와. 아, 진짜로? 아, 진짜 개초딩이다, 진심. 그러니까 이것도 씨발 네가 유대감이 있었다면 내 위치를 알았겠지. 넌 유대감을 못하기 때문에 죽어야 된다. 퍽 끼면 다 뒤져야 돼 그냥. 나가. 그러니까 내 위치 알았으면 네가 일로 와가지고 커버 받았을 거 아니야. 그래 씨발 뭐 그렇게 대단한 거 쓰는데. 보자. 자기 증명 낀다 그래 치더라. 자기 증명이라면 유대감이랑 하면 되잖아. 뭔데 보자. 그러니까 씨발 이게 네가 나갈 수 있냐고 이게. 나갔네? 아 씨발 어떻게 나갔노 씨발 이거. 굳이 이걸 안 껴도 되네 이러면 그죠? 예, 저걸 껴도 나갔으니까. 굳이 안 껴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 우물구네. 살을 빼시더라도 건강을 항상 보시게 하던가 하세요.
아, 뭐 또 하나 쳐 기어 나왔네 이것도 우물고. 이거 돌리는 거 어떻게 하라는데 니 대체? 어? 내가 이거 돌리려고 니한테 씨발 말도 안 했는데. 니한테 말도 안 되는데 니가 씨발 이걸 돌리는지 어떻게 하냐고 이 새끼야. 뭐야 이 새끼는 또 이거 씨발. 뭐야 어디 갔어 이거. 하이 저 지랄. 야 이 새끼야 신발 신고 다녀라 이 새끼야. 야, 유창 다 깨버리기 전에. 멋있는 척 존나 하네. 아니 맨발로 왜 다니는지 미친 새끼인가. 이거 나무 쪼가리 다 부서졌는데. 아 또 막 폭발 막 이런 거 하면서 막 지랄짓거리 또 졸라 한다. 벌써 짜증난다 저거. 뭐고? 아 씨발. <laughs> 아이 씹새. 아니 뭐야 이거 자꾸 이거 왜 일로 오는데 씨발. 아 씨, 멸치 좀 먹어라 이 새끼야. 키가 씨발 장난하나 지금. 씨, 우리 사촌동생 동현이보다 작네. 멸치나 좀 처먹으라고 이 새끼야. 마음에 존나 안 드네 이 새끼 이거. 판자 니 같은 건 판자 안 쓰고 새끼지. 너는 판자 쓸 필요 없어. 지랄하지 마세요 님은. 뭘 경상도이지 걱정입니까? 저 새끼 걱정하는 거 아니에요. 놀리는 거지. 저 새끼 존나 싫어합니다 저. 야 이게 살인마지. 어? 사다코 대인전 시발이 아니라 제 30초 컷이네. 저건 사다코 대인전이 아니라 내가 잘하는 거야 이건. 아 이놈 TV 식양 폐가전 수거함에 쳐버리던가 해야지. 이거 존나 따라오네 이거 씨발. 야 뭐야 저 지랄하라네. 또 지랄하러 간다 저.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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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돌려라 그 쳐다보지 말고.
그냥 생존자들 장난감 아닌가요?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너굴맨님 말씀 아주 잘하셨어요. 그게 살인마죠. 그렇죠. 딱 살인마들의 역할이죠. 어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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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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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핫. 개씹 무지성 살림. 와, 막 바닥에서 웨이브 존나 하는데? 와. 야, 파피년준 싸다고 다니겠다, 임마. 미스터 파피년준이가 니가. 여기 어딨네? 아, 나 <laughs> 쟤 안 때리고 나 때린다고? 오케이, 알았다. 가자. 야, 내가 너 살렸어. 가자. 파피년준이랑 친한가 보네. 1500개 먹고 째자. 개꿀이죠. 개맛이죠. <clears throat> 뭘 얼마나 끄는지 한번 보자. 들킨 거 아이가 이거? 안 들켰나? 스타일리스. 걸린 거 아이가 이러면? 죽었네 이러면은 씨발. 환자 무지성으로 드리겠지. 그렇지. 상태 그냥 무조건 넘을 거고. 오호. 구독 감사합니다. 반부줄 섞겠고. 그 다음 그거 간다. 창틀 넘겠지. 오, 그래 판자 안 쓰네. 반부줄이다. 자, 그 다음 창틀 쓰러 간다. 오, 괜찮게 하는데? 취소. 방금 벌레 창틀 봤다.
판자 찾겠네. 판자 바로 앞에 있었잖아. 그렇지. 아, 그래, 저기 있구나. 상태 쓰고. 아니, 동선 좋네. 뭐야? 아, 저기 막혀있다고. 아, 이 새끼 존나 쿨하네. 나는 내 스타일이다, 이 새끼 이거. 바로 유튜브네, 그냥. 와. 아이씨, 일로 오세요. 어디 갔노, 이거, 그냥. 아니, 여기서 죽자. 자. 형님, 이거 돌리고 있는데 여기서 눕는 거 됩니까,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무지성 살리기. 당신 벌 받아야지. 발전기 돌리고 있는데 쳐누우면 돼요, 안 돼요? 딴 데서 누우세요. 따봉! 감사합니다. 팔찌. 그렇지. 발전기 괜찮게 돌렸다. 여긴 없나? 발전기? 이런 건물 안에 있을 거고. 4개가 남았다는 건데. 아, 저기 지하집 안 돌렸구나. 지하집 돌리자. 좀 도와줄까요, 이거? 좀 도와줄게요. 좀 불쌍하네. 창틀 넘게 냅두고 저한테 안 올 거거든요.
야, 칼찌 썼으니까 도와주는 거야. 알았어? 이거는 가기 전에 죽을 텐데. 그치? 뭐 원감 막았다 칩시다. 좋게 생각해서. 이거 일부러 제가 어그로 끌게요, 여기서. 일로 올 텐데 이러면. 야, 씨. 저걸 갔네. 어우, 야, 씨. 아이, 지랄하네. 자, 일단 흥분하지 마시고요. 예. 됐어.
일로 올 수 있니? <laughs> 감사합니다. 그쵸. 많이 흥분하셨네. 저도 하고 나서 하는 걸 수도 있어요. 예. 나한테 올 텐데. 지금 무지성 창틀 넘기, 무지성 밸런시드. 호호호, 절대 못 잡지. 아, 그냥 무지성 밸런시드지. 절대 못 잡지. 수고하시고요.